통일교 의혹에 대해 정치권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를 수사하고 있는 경찰청 특별전담수사팀은 정치권 로비 자금의 출처를 찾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특히 현금 이백팔십억 원가량이 든 한학자 통일교 총재의 개인 금고가 로비 자금원일 것으로 의심하고 있는 만큼 금고에 대한 조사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. 민중기 특검은 지난 칠월 통일교 천정궁을 압수수색하면서 한 총재의 개인 금고에서 관봉권이 포함된 원화와 달러와 엔화 뭉치를 발견했습니다. 금액은 이백팔십억 원쯤으로 알려졌는데요. 이후 이렇다 할 수사 진척 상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 한 총재 개인 금고의 경우 회계장부 없이 별도의 금고지기가 입출납만 관리하고 한 총재의 직접 승인이 있어야 금고를 열 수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. 금고 속 자금이 회계 처리가 필요 없는 일종의 특수활동비 성격이 강해 은밀하게 활용될 여지가 있는 겁니다. 특검은 권성동 의원에게 건네진 일억 원이 이 금고에서 나온 걸로 판단해 한 총재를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과 공범으로 기소했습니다. 그러나 한 총재 측은 금품 전달과 무관하며 개인 금고에서 나온 돈이 아니라면서 윤 씨가 책임자로 있는 세계본부 자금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특검 조사에서 국민의힘 쪼개기 후원금 이억여 원도 세계본부 자금으로 사용된 게 확인됐는데 한 총재 측은 일련의 사건이 윤 전 본부장의 개인 일탈이자 범죄라는 입장을 내세우고 있습니다. 사건을 넘겨받은 경찰이 자금 출처 파악에 속도를 내는 것도 출처에 따라 로비 주체와 목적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경찰은 현금 이백팔십억 원가량이 들은 한 총재의 개인 금고가 로비 자금원일 것으로 의심되는 만큼 추가 조치를 검토 중인 걸로 전해졌습니다.